네, 평추방송 평추입니다. 기나긴 와우 샵 23인가 24인가 방송을 그건 4시간 하고 맥주 한잔 마시면서 좀 쉬고 있다가 이상하게 유튜브에 요새 완전 꽂혀가지고 이왕 쉴 거 녹화하면서 쉬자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좀 오락실 게임을 하루에 한 개씩 올리고 있는데 누구나 한 번쯤 해봤지만 끝판은 거의 못 깼다는 보글보글이죠. 보글보글. <clears throat> 보글보글을 맥주 한잔 마시면서 플레이 해볼까 합니다. 찍고, 자, 1플레이어기 때문에 노랭이로 해야 되죠. 저기 녹색인데 노랭이 파랭이 이랬던 것 같아요. 자, 음주 보글보글. 아, 이 사운드. 솔직히 오락실 가면은 이 소리가 제일 많이 났어요. 항상 대표. 남자든 여자든 늘 같이 할 수 있는 게임. 뭐 때문에 그런지 파랭이가 더 좋다 그랬었는데. <clears throat> 자, 저 영문 보글보글을 모으면은 보너스 판을 주죠. 이걸 다 깨면은 판이 끝나기 때문에 이렇게 모아놓고 이렇게 한 방에. 이 과일들은 나중에 점수 자기 이름 생길 때 이제 먹는다고 먹는데 별로 안 먹어도 돼. 원래 보통 그 엔딩 보는 게 목적이니까. 자, 죽겠다. 죽겠다. 자, N 먹고 X를 먹었으니까 됐고. 오, 사탕 뭐죠? 노랭이는 아닌 것 같고. 뭐죠? 멀리 나가는 거네. 보라네. 이 사탕을 먹으면 이 스킬이 달라지거든요. 죽으면 다 날아갑니다. 점프해서 먹고, 점프해서 먹고, 점프해서 먹고, 점프해서 먹고. 자, N 먹었고 E 먹어야 되고.
이제 파도죠. 방금 빨간색으로 적을 가둔 보글보글이 버블이 빨간색으로 변신하면은, 빨간색으로 이제 변환되면은 나중에 이 깨고 나옵니다. 깨고 나오는데 더 강력한 상태로 나와요. 그러니까 스피드랑 이런 것들이 빨라진 상태로 나와요. 이런 식으로. 뒤에 뾰족뾰족한 부분은 이제 데이면 무조건 터지게 돼 있어요. 보글보글. 이거는 뭐 전국 어디서든 보글보글이죠. 이것도 일단 안 깨고 있어 볼게요. 점프 버튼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되고, 아마 먹었던 것 같은데 아까 전에. 노랭이가 제일 좋죠. 신발하고. 노랭이가 이 빨리 나가는 거고, 보라색은 멀리 나가는 거, 파란색은 좁은 지역도 버블이 나가게 하는 거. 가닫고, 파랑이는 좁게 좁게 나가자. 아까보다 좁게 좁게 나가요. 다시 가둘게요. 더 나오는 거 없네. 죽이고. 지금 요 밑에 녹색 부분, 제 좌측 하단 밑에 녹색 부분이 마리 수입니다. 100원에 2마리인가 주는데 제가 지금 4마리까지. 제 티도 먹어야 되죠. 이야, 내가 음주 게임을 해서 그런지 왜 이렇게 잘해? 신발 났다. 안돼! 한 개 남았다. 와, 웬 재수. 자, 신발 speed up. 근데 이게 죽으면 바로 다 날라가고, 뭐 봐주는 거 없습니다. 그냥 적한테 데이면 그냥 죽습니다. 자, 가뒀고 가뒀고. 지금 보면은 바로 나오죠. 가두고, 여기서 계속 가두고. 자, 큰일 났다. 오, 큰일 났다. 계속 나 끈이 어떻게 해야 되냐? 에이. 자, 죽었죠. 그러면 이제 아까 먹었던 신발하고 다 날아갑니다. 이거 깨서 내려가는 건가 이렇게? 가다 놓고 바로. 자, 힘들게 먹었는데 죽으면 다 날아가죠. 여기도 아마 힘들었던 걸로.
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나중에 한 방에 깨야지. 이런 거 다 필요 없고. 노랭이 나왔다. 노랭이. 저건 먹어야지. 허리업. 시간이 지나면은 죽일 수 없는 해골이 나옵니다. 상어죠, 상어. 걔는 죽일 수 없어요. 계속 피해 댕겨야 돼요. 내가 보글보글을 정말 못하는데. 한 명이 깨야 되는 걸로 기억나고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이게 만약에 오! 에이, 큰일 났대. 오! 저거 어떻게 깨노? 내가 먼저 선수 쳐야 되겠다. <laughs> 허리업까지. 일로와. 누구든지 와. 누구든지 와. 일로와. 왜 글로 들어가 계속. 나왔죠. 재수. 오! 이야. 도핑 효과가? 이것도 제 기억에는 이 물거품으로 이런 식으로 주로 주로 끝났죠. 여기서 쌌던가? 빨리 깨고. 깰 수 있는 거 빨리 깨고. 으아! 이 불이 뭐더라? 아니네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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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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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. 이번 판만 쓸 수 있는. 과일도 바나나가 점수 제일 높던가 그럴 거예요. 빨리 깨야 되네. 빨리 깨야 되네. <gasps> 저렇게 나와버리면은 빨리 우산 타면 됩니다. 우산 타면 판이 막 넘어가요. 근데 먹을 수 있겠을까요, 제가? 먹겠네. 자, 그 다음 판 넘어, 그 다음 판 넘어가, 그 다음 판 넘어가. 공짜로 판 넘어가요. 자, 깨고. 아이고. 자, 다시 사탕하고 다 없어졌고. 이렇게 투명일 때 좀 잡아야 되고. 자, 파도를 이용해서 끝났다. 100원으로 상당히 오래 하고 있습니다. 이것도 번개 이용하는 것 같은데? 맞죠? 아이, 이게 나온다. 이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나오는 애들은 죽이면 되는데 번개를 타야 돼요. 자, 이렇게 가면서 타이밍 맞춰서 이런 식으로. 어렵죠. 거의 다 게임들이 2인용 기반이라서 쟤를 죽여야 되는데 큰일 났네. 어? 아이고, 큰일 났디. 나왔다. 하필 저기서 나왔네. 에이, 필살기! 아이고, <laughs> 큰일 났다. 자, 우와, 재수. 유령은 제가 죽으면 없어집니다. 얘네들 짜증나지. 이미 짜증나네. 자, 버블 이용해서 따라 내려가도 되고, 내려가죠 뭐. 내려갈 수밖에 없네. 떨어지고. 오, 재수. 끝. 뭐야 이거? 에이. 자. 어? 연결 왜 안돼? 어? 이거 100판까지 가는데 연결 왜 안돼? 아, 이거는 못 깨겠는데요? 연결이 안 되면?